자, 안녕하세요, 고객님.
네, 안녕하세요.
예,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자, 고객님, 오늘 인글라스 본점 방문하셨잖아요.
네.
자, 어느 지역에서 방문하셨나요?
네, 판교에서 왔습니다.
아, 판교에서 오셨어요? 얼마나 걸리셨어요?
두 시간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아, 판교도 멀군요.
네.
오. 자, 지금 고객님, 인글라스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어, 블로그랑 카페 같은 데서 검색해보고 유브이 강화유리로 검색했을 때 추천이 많아서 와보게 됐습니다.
아, 그분들 리뷰를 믿으셨나봐요?
네, 믿었습니다.
어, 자, 부착하는 거 지켜보셨잖아요.
네.
부착하는 거 다 지켜보셨죠?
네.
어, 부착 과정이 어떠, 어땠나요?
어, 저보고 하라, 하라 그러면 절대 못했을 것 같은데 정말 꼼꼼하게 해주신 것 같아요.
음, 그, 그분들 리뷰가 좀 맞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지금까지는 굉장히 맞는 것 같습니다.
음. 자, 외관 한번 살펴보세요. 외관. 어디 조금 수정을 하고 싶거나 조금, 어, 마음에 안 드는 곳이 있거나 그런지.
아니요, 따로 없습니다.
그러, 그러면, 그렇다면 뭐죠? 아이고. 만족하신다는 거죠?
네, 매우 만족합니다.
매우 만족하세요?
네.
자, 그러면 지문 인식이 되나 한번 해보자고요.
네.
다섯 번만 해주세요. 톡톡 쳐서. 한 번, 두 번, 되면 열리죠?
네. 어, 진짜 너무 신기한데요.
세 번, 네, 네 번, 다섯 번. 자, 소감 한 말씀.
아니, 사실 강화유리가 지문인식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되는 거 보니까 너무 신기하네요.
음, 고객님이 생각했던 것보다 좀 빠르죠?
네, 그냥 필름이랑 큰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은데요, 정말로?
예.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늘은 하나만 등록한 거고 삼 일이나 있다가 삼 일 정도 있다가 나머지 세 개를 중복 등록하세요. 그러면 지금보다 더 빠른 지문 인식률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어떻게, 어, 판교에서 두 시간 걸려서 우리 그 여자친구분하고 같이 오셨는데 어떻게 만족하시나요?
어, 네, 이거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시간 들인 가치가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확실해요?
네, 확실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다음에 또 오시더라도, 어, 지금과 같은 그렇게 만족할 수 있는, 어, 부착, 어, 부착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올라가실 때, 어, 아, 내려오실 때 두 시간 걸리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 저희 거는 그 황변이나 갈변이 없기 때문에 유튜브가 아주 선명하게 잘 보여요. 여자친구분, 어, 유튜브 재밌는 거 틀어주셔가지고 고객님 운전을 하시고, 어, 여자친구분은 이걸로 유튜브 보면서 갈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네요. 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